어, 반갑습니다. 먼저 인사드리기 전에 앞서 오늘 바쁘신 와중에서도 좀 까치축구부 시무식에 축하를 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음, 김윤태 대표이사님과 어, 김강우 이사님을 비롯해서 여러 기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. 어, 아까 그 축구부 감독님께서 다 소개를 했기 때문에 그거를 가름해서 어, 간단한 인사는 이걸로 마치는 걸 하고요. 어, 오늘 제가 이거 이 축구 구장을 한번 와보니까 여러분들이 운동하는 모습을 진짜 멋있습니다. 땀 흘리는 모습이. 그동안 어, 코로나 십구로, 십구로 인해서 어, 축구부 활동을 제대로 못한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열정을 오늘 보니까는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참 반갑고 기쁩니다. 그동안 뭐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어, 모든 활동 제한이 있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, 모든 걸 다 떨쳐버리시고 어, 오늘 축구부 시무식을 계기로 해서 어, 모든 활동을 좀 많이 해주셔갖고 모르겠어요. 뭐 지금 노청체육대가 또 열릴 것, 열리는 것 같습니다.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그 운동을 비롯해서 모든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또 거두셔갖고 그래도 또 성남 시내버스 까치축구부가 최강이라는 이런 수식어를 다시 붙일 수 있게끔 여러분이 더욱더 열심히 해주시기 감사합니다. 바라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그거로 인해 갖고 또 그러다 보면 성남 시내버스라는 이런 회사의 이미지도 어, 많이 빛내주시리라고 믿겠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어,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김남원 감독님을 비롯해서 행사, 어, 집행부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